계축과 비슷한 계미가 나왔습니다. 계미는 일지의 편관 깔고 있는 성분으로서 나타나고 있죠. 속의 지장간이 전혀 다르다는 의미에서 정화하고 을목이 들어있다. 그래서 계미는 계축하고는 많이 다르다. 이런 점을 관찰하고 시작을 합니다. 편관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식신도 들어있습니다. 편재도 들어있네요. 이런 계미의 경우에는 상관이 뭘 봤나 하면은 편관을 본 거죠. 이것은 계축과 같다. 같은데 내용은 전혀 다르다. 그래서 편관은 강제 수용, 복종이라고 말이 되겠구나. 복종이 되고, 식신은 편관을 극하는 작용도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당연히 뭐 국리겠죠. 편재는 마무리. 이런 구성이 되면은 목화토로 나가면은 식신이 편재를 생하고 편재가 편관을 생하면은 그런 점에서는 오히려 나름대로 또 좀 세트가 갖춰졌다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또 계축을 생각해 봐야죠. 계축의 경우에는 계, 신, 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비견과 편인과 그리고 뭐 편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비견과 편인, 편관은 뭔가 좀 보수적인 성향을 띈다고 말하고, 보수적이죠. 인성과 관살. 편재와 식신은 반대죠. 이것은 진취적이죠. 계축은 뭔가 좀 폐쇄되어 있다, 좀 습하다, 좀 응고되어 있다, 뭐 이런 느낌을 가져봤다면 계미는 상당히 다릅니다. 편관 속에 들어있는 것이 상당히 미래지향적이에요. 이 사람은 겉보기와 다르다. 겉으로는 뭔가 좀 이래 규율을 준수하고 뭘 때 주어진 여건에 충실하게 이행하는 쪽에 우선 비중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속을 들여다봤더니 전혀 안 그래요. 속은 미래지향적으로 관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처음 볼 때와 나중 볼 때의 모습이 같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 계축은 처음 볼 때나 나중 볼 때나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도 관찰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계미는 은근히 미래지향적인 진취적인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비교하니까 더 잘 보이죠. 계사 같은 경우와 비교하면은 지지에 화가 들어있다는 점에서는 계사나 계미나 비슷한데, 또 이 경우에 계사는 음양이 달라버렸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지적인 사람인데 계미는 그보다는 감정적인 사람입니다. 내성적 감정형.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내감이라고 말을 하죠. 내성적 감정형인데, 이런 사람은 한 번 좋으면 끝까지 좋고 한 번 안 좋으면 끝까지 안 좋을 수도 있다. 그 속에 들어있는 감정이 영향을 미친다. 계사는 뭐 상황 따라서 용서도 해주고 또 화도 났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음양이 그래도 이루어져 있는 사람이고 두뇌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계사의 이성적인 거에 비한다면은 계미는 감정적이라서 속으로 조금 저장해두는 꽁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미가 옆에 있을 때에는 좀 접근함에 있어 가지고 신중히 생각해가면서 살 필요가 있네요. 물론 그 사람이 내 마음에 안 들면은 아무렇게나 해도 되겠습니다. 이내 아마 멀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은 좀 나름대로 성실하죠. 그래서 알고 보면은 상당히 좀 아이디어도 많고 뭔가 일 처리하는 속도감도 상당합니다. 편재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사람이 직원으로서 자기 그 맡은 일에 대해서만 크게 간섭하지 않으면 일을 잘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계축과 계미의 같은 점보다는 다른 점이 훨씬 더 많구나 하는 점을 이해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계미만으로도 뭔가 일하는 데는 충분합니다. 굳이 다른 게 추가될 필요가 없네요. 이렇게 말을 할 때는 당연히 선택사항에서는 어느 것을 집어다가 넣으면 제일 좋을까? 대략 윤곽이 나오죠. 일지에 다 갖춰졌을 때에는 우선 인성이 필요합니다. 거의 대부분 그렇죠. 일지에 사회성이 들어있다는 얘기는 인성이 빠졌다는 얘기도 포함이 됩니다.
계축의 경우에는 일지에 뭔가 쓸만한 게 좀 부족했는데, 그래서 좌우에서는 무엇보다도 인성이 반갑다. 그러면 정인인지 편인인지는 바로 알 수 있죠. 이 사람이 내성적 감정형이니까 조금 좀 이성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정인이 우선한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리고 편인도 정인만은 못하지만 반가운 건 사실이니까 필요한 걸로 간주를 하겠습니다. 이 구색에서 필요한 게 있다면은 인성이죠. 뭐. 인성만 있으면은 인성의 직관력이 여기에 개입돼 가지고서 처리하는데 별 무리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계묘같이 이렇게 단지 식신만 있는 경우는 주변에서 뭔가가 들어와서 구성을 해야 된다면, 이렇게 계미는 자체로 다 돼 있으니까 인성만 들어와서 힘만 좀 실어주면 되겠다. 반면에 또 비겁도 도움이 됩니다. 수가 들어와서 힘을 실어주는 것도 또한 내부적인 일을 수행하는데 주체가 들어오는 것은 나쁠 이유가 없다. 기본적으로 빠져있는 것이 주체 아닙니까? 직관과 주체가 빠져있는데 그러한 것은 좌우에서 한쪽에는 금, 한쪽에는 수, 딱이죠. 그렇게만 된다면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 때로는 별 가치가 없는 비겁, 인성이 또 때로는 매우 중요한 역할도 하는 것을 이번 이렇게 심리반 강의를 통해서 확실하게 아마 접하시게 될 걸로 봅니다. 이와 같이 절대적인 건 없다. 절대적으로 뭔가 60간지 중에 제일 좋은 게 뭐냐? 이런 거 있을 수 없다. 상대적이고 또 좌우에 따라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것도 있고 조금 기본적으로 갖춰진 것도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것이 절대적으로 나쁘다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관찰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좌우에 인겁이 있으면 가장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럼 뭐가 있으면 좋을까? 목은 식신은 다시 필요가 없겠습니다. 정화도 구태여 필요치 않겠습니다. 편관도 그러네요. 음적으로 치우쳐버린 것은 다 쓸모없는 걸로 이미 들어있으니까 제껴놔버리자. 있어봤자 투출된 것밖에 안 된다. 이렇게 관찰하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쪽은 조금 다르겠네요. 상관이 들어오면은 우선 편관하고 좀 조금은 불편한 거는 느껴집니다. 재성을 좀 먼저 볼까요? 정재가 들어오면은 편재와 함께 좀 치밀하게 관리하는 쪽으로 나타날 것 같아서 그대로 역시 재무 담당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봐가지고서 뭔가 좀 오로지 일에만 전념하는 사람, 이렇게 관찰할 수가 있겠네요.
잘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는 상관도 쓸만합니다. 상관은 그래도 표현력이 좀 있어야 세상을 사는데 지장이 없을 거라고 봐서 있는 것이 해롭지 않다. 왜냐하면 내부적으로 갈등하고는 상관없으니까. 이 경우에 미중의 기토하고 합하는 문제는 뭐 고려할 필요 없습니다. 간지가 아닌다면은 구태여 합은 논할 필요 없으니까. 이 경우 상관이 있음으로써 복종하면서도 또 자기 역할이 왔을 때는 확실하게 브리핑을 하고 설명을 잘 해가지고서 자기의 지위를 점점 더욱더 공고하게 다지는데 쓸 수가 있겠네. 그런 점에서 병화나 갑목은 쓸모가 있지만 이쪽은 쓸모가 없다. 이미 있는 거는 다시 그것을 더 귀하게 봐야 될 그런 희소 가치가 떨어지고 오로지 인성이나 비겁이 있었으면은 가장 좋겠다. 이렇게 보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실런지요? 서로 또 엉키는 문제는 또 다시 또 생각해 볼 점이 있겠죠. 신금이 있는데 정화가 있다. 이때는 이제 그만이 흉하죠. 또 경금이 있는데 또 병화가 또 옆에 붙어 있다. 이런 거는 문제가 또 발생되겠습니다. 따로따로 놓고 보니까 각각 그 적절한 필요한 부분이 나타나는데, 무토는 표시를 안 했는데 있으나 마나 하니까 세모 정도로 하죠. 왜냐하면 편관이 이미 있어서 정관 없어도 되는데 또 정관이 들어온다고 그래서 더 나빠질 건 없다. 합리적인 것과 복종적인 것이 같이 있으면은 직장 생활은 더욱더 견고해질 것이다. 직장 생활이 견고하면은 뭐 상사한테 미움받을 일은 없죠. 그야말로 성실한 사람으로 인식이 되고, 다음 이제 승진할 때 또 차례가 우선으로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합리적인 사람은 사람들이 그 사람이 막무가내라고 인식은 하지 않습니다. 좀 그래도 말귀를 알아듣는 사람, 말이 통하는 사람, 이렇게 인식을 하니까 대인관계에서는 비교적 편안한 사람으로 인식이 되겠습니다. 그건 좋은 점으로 봐도 되겠네요. 무토는 그런 의미에서 크게 길흉간에는 상관없다. 좋게 봐주면 어떠냐? 사실은 이미 이 자체가 너무 감정적이라 또 하나의 억압이 들어오면은 좀 과중해 보입니다. 그런 점에서 막 크게 좋게 보기는 좀 어렵겠다. 이런 정도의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은 계미의 직장, 그야말로 천부적인 직장의 적성, 조용히 일하는 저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사장님은 몰라. 그냥 바로 직속 상관만 알아. 계미가 우리 회사에서 조용히 일하고 있어. 저런 사람 때문에 회사가 안정이 되고 유지가 되는 거예요. 저 사람 데모할라나요? 계미가 데모할 가능성은 몇 프로입니까?
데모할 가능성은 40%는 되겠습니다. 왜? 기본적으로는 가만히 있죠. 불합리할 때, 다시 말하면 논리적으로 또는 감정적으로 불리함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때 비로소 식신이 튀어나옵니다. 속에 들어있다가 식신이 튀어나오면은 이때는 공격을 하게 되죠. 여하튼 적절한 운영으로 식신이 튀어나오지 않게 운영해야 될 것은 그 관리자의, 운영자의 책임입니다. 이런 사람 괜히 긁어가지고 손해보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사전에 정확하게 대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미는 이렇게 고분고분한 가운데 자기 챙기는 속고갱이가 들어있다. 다시 말하면 나는 부드럽지만 뼈가 없는 것은 아니다. 나는 부드럽지만 낙지는 아니다. 이런 거죠. 복종할 때는 하지만 대들 때는 나도 따지겠다. 이런 식으로 계미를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료를 봅시다. 기유, 기사, 계미, 계축 이러한 자료가 있습니다. 자, 우선 전부 다 음으로 치우쳐 있네요. 그럼 내성적 감정형이다. 식상이 안 보일 때는 직장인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너무 편관으로만 이렇게 치우쳐 있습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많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죠. 그러면서 내심, 실속을 생각한다. 식신정재. 감정적이죠. 예. 감정적 말씀돼 있고, 내성적 감정형이고, 이런 식의 성향이 나타나는 사람으로 관찰이 되겠습니다. 주체는 조금 있군요. 주체도 있다. 자기 사업하기에는 어렵죠. 장사 권하지 않습니다. 그저 직장에서 어떤 업무를 잘할까요? 특별한 업무보다는 일반 업무. 주어진 일에 대해서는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수행하는 걸로 그렇게 관찰을 하겠습니다. 자, 남자라고 봤을 때는 여자 문제는 어떨까요? 처의 자리에 편관이 들어있습니다. 처의 자리가 편관이면 뭐라고 그랬나요? 예, 공처가, 처가 두렵다는 얘기죠. 공처가. 처가 두려우면은 밖으로 마음이 겉돌죠. 처와 대화가 잘 될까요? 대화 단절.
감정적이기 때문에 대화를 시도하다가도 단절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계축도 좀 닮은 점이 많군요. 그래도 계축은 속에 들어있는 것이 동질성이 많죠. 축 중에는 신금이나 계수가 있으니까 계미는 동질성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대화의 단절. 그래서 애인을 찾는다 이렇게 말해볼까요? 애인 찾는 사람이 사주에 있습니까? <laughs> 사주에 있다고 말할 수 있죠. 밖에 애인이 있네요. 정재. 그럼 이거는 직장이죠? 직장에 나가면 여자가 있어. 확대 해석인가요? 가능하기도 합니다. 사회도 되니까. 이것은 사회와 직장입니다. 딱 같은 얘기죠. 그래서 밖에 나가서 만나는 여자는 만만하고 편안하다고 <laughs> 한다면 집안에 있는 내 아내는 부담스럽고 뭔가 좀 열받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불편해. 그런 점에서 집에 와서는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고 떠들면 피곤하니까 밖에 나가면은 또 뭔가 자기 천하로 휘두르고 다니는 <laughs> 사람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봄직합니다. 중요한 것은 식상이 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적성이지 자기 스타일을 개발하는 데는 조금 떨어지리라고 생각은 해볼 수 있겠습니다. 좀 한쪽으로 치우쳐 있네요. 저런 사람은 아마 사귀기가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사람 사귀는데. 사귀기가 좀 쉬운 사람이 있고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 좀 사교적인 사람이 사귀기 쉽죠. 상관 떠 있는 사람, 하다못해 정관이 떠 있는 사람. 정관은 남을 무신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참고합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고, 상관은 자기를 막 떠벌리니까 얘기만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친구가 돼버려. 그래서 사귀기 쉬운 사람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조금 사귀기가 어렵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사귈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내버려 두면 돼. 이런 사람은 간섭받는 것이 싫어요. 이미 스트레스가 <laughs> 심해져 있어요. 가만두는 게 상책이다 하는 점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 임인, 갑진, 계미, 무오. 자, 이 경우에는 앞에는 편관이 겹쳐 있었는데 이 경우는 정편관이 같이 있네요. 그래도 편관이 겹친 것보다는 낫습니다. 좀 그래도 융통성 있는 사람이군요. 요런 차이, 음양이 하나가 달라짐으로써 주어지는 차이를 바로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또 상관이 붙어 있습니다. 옆에. 상관은 발언권도 있군요. 이 상관과 정관이 같이 들어와 가지고서 뭔가 일어나는 요 혼란은 있겠습니다.
뭔가 좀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이 상관이 향하는 곳은 이렇게 들어가는군요. 그걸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가만히 있다가 노조 동참. 처음부터가 아니고 가만히 있다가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적어도 직장에서 뒤통수 맞았다고 할 사람이에요. 주인 생각에 이 사람 나 당신은 그럴 줄 몰랐어. 왜 나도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감투를 맡기면 안 돼요. 이 상관이 힘 받아버리면은 관사를 무시해버려. 그래서 이런 점에서 좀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런 현상으로서 한번 이해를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사회생활 하는 데에는 항상 주의가 요망되고 사회생활 하는 데에는 요 상관의 동태가 매우 중요하므로 이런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이냐 잘 생각해보고, 그렇다고 해서 자기 사업하기는 어렵겠죠. 재성이 멀고 지장간에 있지만 좀 수용하는 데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노조 같은 데에서 나름대로 자기 발언권을 유지하면서 일을 하는 그런 직장인 정도로 관찰을 한다면 크게 무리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관찰을 해보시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병오의 신축에 계미 임술시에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편인과 겁재 뭐 큰 도움 안 되는 거죠. 다만 힘은 실어줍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 경우가 바로 우선순위가 다행히 옆에 끼어 있는 걸로 관찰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것은 이 안에 있는 미토를 그대로 사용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으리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편인이 합된 거는 우선은 성격 분석에서는 크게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전체를 봤을 때 참고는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놓고 보시고 이런 사람은 직장인으로서 관찰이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계미일주는 기본적으로 직장이 적성이다. 기본적으로 그렇게만 관찰하면은 별 무리가 없을 것 같네. 계축은 상황 따라 다르다. 계미는 직장인일 가능성이 거의 한 80% 이상이다. 이렇게 관찰하고, 가까운 데에 있는 계미는 뭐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적어도 편관과 편재가 직장에서 적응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 이렇게 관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대인관계에서 잘 못 사귀다 보니까 왕따는 어떨까요? 왠지 따돌림 당할 듯한 느낌도 조금은 듭니다. 너무 일만 열심히 해도 안 되죠.
일만 열심히 하면은 사장님은 좋아하겠지만 동료들은 왜 그래? 잘 빌라고 그래? 잘 배서 진급하려고? 혼자? <laughs> 이런 소리 하죠. 비아냥거리고 비꼬는 사람들 피곤합니다. 세상살이가. 계미는 자기 마음대로 뭘 하려고 해도 그런 것도 눈치가 보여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계미의 동료가 또는 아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좀 편안하게 해주면은 아마 오래도록 또 잘 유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러한 것이 바로 그 계미의 어떤 특징으로 놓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계미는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마치고 다음으로 넘어가죠.